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사마법사가 들려주는 기적을 만드는 감사일기 비법. 오늘의 주제는 화나고 불안할 때 감사일기 쓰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순이의 고민으로 시작해볼까 해요.
하나도 고맙지 않은데 감사일기를 적어야 하나요?
아, 순이는 고맙지 않은 상황에서 감사일기를 적어야 하는지가 고민이군요. 선생님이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꼭 감사일기를 적어야 합니다. 고맙지 않은 상황은 언제가 있을까요? 친구랑 싸웠을 때, 엄마한테 혼났을 때, 시험을 못 쳤을 때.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감사일기를 쓰면 오히려 마음이 더 편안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화가 났는데 어떻게 감사함을 적을 수 있죠?
부정적인 상황에서 쓰는 감사일기 비법을 대공개해드립니다. 감사일기 비법을 배운 순이가 작성한 감사일기를 한번 볼까요?
퀸님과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다투었습니다. 퀸님이 내가 자신의 이야기를 다른 친구들에게 했다고 오해해서 자꾸만 화를 내었습니다. 나는 한 적이 없으니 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나도 퀸님에게 화를 내었습니다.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오늘 점심시간에 내가 다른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놀았는데 그걸 퀸님이 오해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의 행동이 오해가 될 수도 있음을 알게 됩니다. 상대에게 나의 마음을 잘 전달하는 법도 연습해야겠습니다. 덕분에 또 하나를 배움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기 내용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길게 작성되었네요. 그럼 단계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부정적인 상황에서는 우선 일어난 부정적인 상황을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그 당시에 여러분의 감정을 솔직하게 적으세요. 그 다음엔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배운 점과 깨달음을 한번 찾아보세요. 마지막으로 그것에 대한 고마움을 적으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부정적인 상황에서는 우선 구체적인 상황을 적고 그때 자신의 감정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때 배운 깨달음과 배움을 적어보시고 마지막으로 그것에 대한 감사함을 적으면 됩니다. 이 순서대로 작성하게 되면 부정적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키워지겠지요. 감사일기는 어떻게 쓰는가에 따라서 성장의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부정적 상황에서도 배움을 이끌어내는 감사일기를 함께 써봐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